안녕하세요.
우리 참가분 맞으시죠?
아, 네, 맞습니다.
인공지능 통합 돌봄 서비스에 대해서 일 분 안에 빠르게 설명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통합 돌봄이란 보살핌이 필요한 주민이 본인이 거주하던 곳에서 계속 생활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하는 것인데요. 여기에 인공지능을 결합한 것이 인공지능 통합 돌봄입니다. 코로나 같은 감염, 코로나십구 같은 감염병이 확산되면서 아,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아, 아, 다시 하면 안 돼요?
빨리 삼십, 삼십 초 남았어요.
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의 한계가 생겼는데요. 우리 도는 홀로 어르신처럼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 인공지능 스피커를 설치하고 있습니다. 이 스피커는 음성인식만으로 긴급 구조를 요청할 수 있고 음악 감상, 생활 정보도 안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한 감성 대화도 가능해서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이 스피커와 실시간 생활 감지 센서를 결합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인공지능 통합 돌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?
나만 나요?
끝났습니다.
이렇게 한 번만에 끝나요?
네.